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썬투브입니다. 오늘은 별의 커비를 플레이해볼 것입니다. 재밌게 봐주세요. 오늘은 디디대왕이랑 나무, 나무, 뭐더라? 나무 이거, 나무 괴물 보스에 처리하러 갈 거예요. 그리고 디디대왕이요. 가볼게요. 드림신전 가보자 한번. 뭔가 궁금해. 와, 봉이다. 어? 얘 누구지? 마르크. 오, 먹을 수 있나? 안 먹으시네. 얘 힘이 캐릭터인가? 잠깐만. 이건 했고, 어, 프루티 포레스트 이거. 자, 오, 오, 맛있는 녀석. 오, 와우. 이거 대단한다. 폭탄 같은 것도 던지네. 뭐야 이거? 사탕 롤리팝이다. 뭐야? 뭐 그냥 다 바꾸시네. 와우. 퍼펙트. 그냥 다 싹 쓸어버리면 되겠네 이거. 아예 친구를 만들걸. 게임 오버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우산 쓴 애다. 오, 신기한 녀석이다. 파라슬로 웨이드지. 오오오오. 얘도 친구 만들고. 아아아. 그냥 먹어주고. 어? 큰 문이다. 오. 여기가 혹시 나오는 곳인가? 뭐야? 어, 뭐야? 어, 무서워. 이야?
어, 아닌가? 대답을. 신기한 곳이다. 오! 나무. 오, 괴물이다. 위스피 우드? 좀 되는 거 아니에요? 다 죽어요. 와우, 벌써 반피. 우와, 또 터졌어. 때리면 되겠다. 때려! 오! 오, 우산이다! 우산 아주 좋아요. 와, 우산으로 사과 다 막을 수 있네. 오, 신장 같은 거 떨어졌어. 클리어인가? 오, 중간 보스 이런 건가? 트가 움직인다. 뭐야? 어? 뭐지? 신기한 거네. 아무 소리도 안 나. 뭐지? 오. 깼다. 어제 섬을 간다. 큰 곳. 클래시의 캐슬 디디디. 신기한 곳이다. 오예, 처음 보는 거다. 숙제보다. 예? 채찍이 좋네. 방방 부시기. 어, 격투기다. 한번 먹어볼래. 파이터. 오. 오!
오! 와우! 다른 능력이네. 오, 뭐야? 오! 안 돼! 살려줘! 어떻게 먹어, 이거? 어디 있어? 친구로 만들자, 얘. 탄이 필요 없을 거야. 다 부숴버리는 게 좋을 거야. 뭐야? 오, 격투기. 뭐야? 그냥 들어가 버렸네. 프렌즈 능력. 오, 뭐야? 오! 프렌즈 던지기. 와, 다 빨아들여. 야, 오십 맞네, 여기. 야, 얘한테, 어. 격투 또 있네. 내가 안 잡았지? 오! 휙도 달리시네. 휙! 예! 컷! 컷! 우와, 컷! 와우. 컷! 우와, 컷! 신기한 거네. 필요 없어요, 이거. 이거 나눠지나? 맨날 이런 거 나오면 나눠지던데. 어, 진짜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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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빨리 열어줘. 퀵, 퀵. 다 컷. 가고. 오, 큰 문이야, 뭔가 좀.
오, 신기한 곳이네. 어? 뭔가 많이 있어. 오, 또 큰 문이네. 뭐야? 또 있네. 보스전 때만 나오는 건가? 퀵! 어, 뭐야? 누가 나눠주고 있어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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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디 대왕. 어, 체력 엄청 많아. 빨리! 어, 뭐야? 벌크업 됐어. 뭐야? 뭐야? 예, 다 날려버려. 어, 뭐야? 예, 다 죽여. 자, 오케이. 다 죽여! 예, 안 돼! 또 내려가! 어디, 어디야? 아, 아, 무서워해. 코끼리, 코끼리 그, 킹코같이 낙으로 타네. 죽였다. 오, 또 하트 나왔어. 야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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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경 못하네. 뭐야? 클리어다. 어, 끝인가? 어, 스킵하기 있다. 뭐야, 끝, 끝난 거야?
끝났다. 오, 드림 프렌즈 디디디죠. 오, 오, 기적의 뭐. 여기 가고 나중에 끝낼게요. 여기 나중에 가보고, 어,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까지 갈게요. 그 다음 이제 끝이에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